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dark, darkness, 어두움이라고 번역되는 두 단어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dark는요, 명사, 형용사로 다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he를 많이 붙입니다. 그래서 in the dark 이렇게 하죠, 보통은. 그런 반면에 darkness는 ness로 끝났죠. 반드시 명사고요. the를 붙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in darkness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둠 속에 있다라고 할 땐 in the dark, in darkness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In the dark는 진짜로 어둡고 밤에 빛이 없을 때를 의미하죠. 한편 내가 뭘 모르는 상태다, 어둠의 무지의 상태다, 그런 느낌이 in the dark예요. 그런데 in darkness는요, 그냥 빛이 없으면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어떤 게 들어가냐면 깊고 으스스하고 뭔가 무서운 어둠이다라는 느낌이 darkness에 있어요. 그냥 dark는 어두운 거죠. 즉 darkness는 감정이 결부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예를 보시면요. Darkness 혹은 dark was needed for me to see the keys. 내가 열쇠를 보기 위해서는 어둠이 필요했다. 여기서 어둠이 필요했다. 둘 다 의미가 전달이 되겠죠. 하지만 뭔가 모르는 상태, 무지의 상태라는 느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dark의 경우는 the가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여기선 darkness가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As darkness falls, troubles are just beginning. 어둠이 떨어진다. 느낌 오시죠? 해 떨어지고 어두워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들이 시작되고 있다. Just 단지 시작되고 있다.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것일 뿐이다. 이 정도의 느낌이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Residents were forced to evacuate in complete darkness. 주민들은 be forced to 어쩔 수 없이 to 이하 해야만 한다라는 느낌이죠. 강제로 뭐뭐 한 건데 evacuate, VAC가 비운다는 뜻이에요. 이 밖으로, 그래서 대피하는 거죠. 조금 어려운 말로 소개시키다, 소개령이 내렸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in darkness죠. 어둠 속에서. 그런데 어떤 어둠입니까? Complete darkness죠. 완전한 어둠이란 얘기죠. 여기에는 dark를 쓸 수가 없죠. In the complete dark 이런 말 거의 못 들어봅니다.
그 다음은요. I hate sitting in a dark room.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정말 싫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ing 이렇게 오는데요. 어두운 방에 앉아 있는 걸 정말 싫어한다. 여기서는 dark가 형용사로 쓰인 거죠. darkness는 불가능하죠. 그 다음은요. It was like stumbling in the dark. Stumble 하면은 몸을 비틀비틀거리는 건데 어둠 속에서 비틀거리는 것과 같았다. 이 말의 경우는 이 stumble이 진짜로 물리적인 stumble인지 아니면 그것이 상징하는 의미의 stumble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물리적일 때는 in the dark 혹은 in darkness. 물론 in the dark가 좀 더 좋긴 하지만 상관없습니다만 모른다, 무지 속에서 헤맨다 그런 느낌으로서의 상징적 의미일 때는 in darkness가 안 되는 거죠. 또한 in darkness는 말씀드린 대로 감정이 결부가 돼버리기 때문에 무섭고 두렵다는 느낌이 강조가 되는 거죠. In the dark에는 그런 느낌 없는 거죠. Don't leave me in the dark. 나를 어둠 속에 남겨놓지 마라. 이 경우 어둠 속이라는 개념 자체를 감정 결부시키면 in darkness인데 만약 그것이 아닌 진짜로 무지의 상태로 남겨놓지 마라 할 때는 in the dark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government has kept us in the dark about what happened. 정부는 keep, 우리를 유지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이때는 진짜 어둠이 아니라는 게 한 번에 느껴지시죠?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어둠 속에 우리를 유지시켰다. 그 말은 우리가 계속 모르도록 했다. 알려주지 않았다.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비슷해 보이는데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dark와 darkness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쓰시고 이해하실 때 구분해서 이해하시면 좋겠죠. 쓰시면 더욱 좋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얼룩, 때로는 오점 이렇게 번역되는 stain, taint 이 두 단어가 있습니다. 차이가 좀 있네요. 역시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